예, 안녕하십니까. 현덕경영연구소 임승원입니다. 어, 오늘은 어, 붓다가 깨달음의 밤에, 깨달은 날 밤에 에, 세 가지 지혜, 그러니까 숙명통 지난 시간에 했고요. 이번 시간에 이제 천안통, 그리고 다음 시간에 누진통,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붓다가 그날 밤에 천안통이라고 하는 지혜를 개발했는데, 이 천안통에 대해서는 뭐 오해까지는 아니더라도 불충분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천안통의 진실이라고 어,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부제는 나고 죽는 고리의 발견, 즉 연기, 연기 고리의 발견이라는 에, 에, 제목을 부제목으로 했습니다. 음, 천안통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는 거를 이야기하기 앞서서 어, 그날 밤, 즉 새벽별을 보고 깨달음을 성취한 그날 밤 붓다가 선정에 들어서 어, 개발한 세 가지 지혜가 숙명통, 천안통, 누진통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이제 이름을 지혜라고 붙였잖아요. 능력이 아니고, 이제 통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 해석의 문제인데, 이 통이라고 하는 것은 통했다를 이제 극복했다, 어, 한계를 넘어섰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하나는 한계를 외적으로 극복하는 것은 예를 들면 뭐 죽지 않는다, 뭐 보이지 않는 것을 본다, 이거는 어, 한계를 외적으로 극복한 것이죠. 내적으로 한계를 극복한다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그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마음속에서. 마음속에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붓다의 신통력이라고 하는 것은 초능력이라기보다는 그것이 나에게 더 이상 번뇌로 작용하지 않는 지혜에 더 가까운 형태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선정에 들어서 세 가지 지혜를 개발한 것 중에 첫 번째가 숙명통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천안통이 이제 두 번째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천안통은 뭐 오해라고 했지만 오해까지는 아니고 좀 불충분한 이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천안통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막힘없이 꿰뚫어 볼 수 있는 불가사의하고 자유자재한 능력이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안 보이는 것이 보인다, 이거죠. 그것은 초능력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안 보이느냐? 그러니까 비밀스럽고 어, 남들이 모르는 에, 그런 어떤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뭐 현대적으로 이야기하면 뭐 주가 예측이라든지 로또 번호라든지 또는 누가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라든지, 또 다르게 하면 지난밤에 뭐 했는지, 예, 어렸을 때 뭐 했는지, 전생에 뭐 했는지, 전전생에 뭐 했는지, 이렇게 비밀스러운 이제 그 것들을 알아보는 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올바른 설명이냐, 천안통에 관한, 아, 아닌 것 같다. 그럼 뭐냐 하는 게 이제 오늘 주제입니다. 자, 천안통은 그 불교적으로 보면 이제 뭘 보았다는 거냐 하는 얘기를 이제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천안통은 무엇보다도 어, 사람들이 나고 죽는 과정을 본 거다. 즉 숙명통에서 나의 전생을 봤잖아요. 자신의. 그럼 천안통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나고 죽는, 즉 다른 사람들의 윤회 전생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왜 봤냐? 자, 이제 뭘 봤냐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윤회와 전생을 보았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왜 봤냐? 이렇게 이것 때문에 봤다는 거죠. 근데 그때 당시 인도의 힌두이즘, 인도에는 이제 윤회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잖아요. 거의 사실이든 아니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면 심리적 현실이 되는 거니까, 윤회라는 그 어떤 그 이미지, 개념을 사람들은 받아들였죠. 그런데 붓다는 이 윤회라고 하는 인도적 믿음을 다르게 해석한 거죠. 좀, 좀 더 과격하게 하면 뒤집어 엎어버린 것이죠. 어, 깨버린 것이죠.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인도적 믿음, 윤회에 관한 인도적 믿음이 어쨌길래 혁명가 붓다가 나섰는지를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윤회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있다. 불멸의 영혼이 있다. 이 영혼은 뭐 안 죽는다. 세세생생. 영원히 생을 거듭하면서 영혼은 불멸한다. 그 영혼이 윤회하면서 생을 거듭하면서 그 영혼에 낀 때 같은 이 업을 카르마라고 하죠. 업을 정화하는 것이 윤회다. 카타르시스를 하는 거죠. 깨끗하게 하는 것. 그래서 완전히 깨끗해지면 이 아트만이라고 하는 영혼이 브라만이라고 하는 우주적 진리와 합일이 된다. 이것이 궁극적인 해탈이다. 자, 합일, 하나가 되는 것이 궁극적인 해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또 계단이 있고 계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불족 천민 위에 수드라가 있고 노예 계급, 수드라 위에 생산자 계급인 이제 바이샤가 있고, 바이샤 위에 이제 뭐 지배 계급, 정치적 군사적 지배 계급인 크샤트리아가 있고, 그리고 크샤트리아 위에 하늘의 음성을 소통할 수 있는 브라만 계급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회를 하면서 어, 지은 죄가 많아서 브라만 계급이 되기 전까지는 너는 해탈 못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해탈이란 뭐라?
브라만과 합의를 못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브라만 계급이 이미 되었다는 것은 엄청난 영혼, 영혼의 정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고, 네가 그 계급으로 뭐 예를 들면 노예 계급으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너의 영혼은 아직도 되게 더러워, 정화가 아직 더 많이 필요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 체제 유지적이라는 것이죠. 이, 이 기존의 체제를 거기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순응을 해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가 반항을 하면 너의 영혼은 더 떨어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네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어, 과거에 지은 업보, 카르마 때문이야 라고 하니까 과거지향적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붓다는 깨야 되겠다라고 한 거죠. 벌써 이제 첫 번째 영혼, 아트만 그런 거 없다. 그 다음에 업을 정화하는 게 아니라 지혜를 개발해야 된다. 원 반대죠. 그리고 브라만과의 합일이 이 해탈이 아니고 윤회 자체를 벗어나는 것, 윤회 자체를 끝내는 것, 이것이 진정한 해탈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알다시피 어, 사, 그 네 가지 계급 체제, 카스트 제도는 반대했죠. 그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체제 유지가 아니라 체제 변혁적이죠. 그리고 과거의 업보로 오늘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내가 뭘 하면 다음에 내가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한 것이니까 어, 미래지향적이죠. 그래서 완전히 어, 천안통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붓다가 그 윤회를 볼 때에는, 사람들이 나고 죽음을 볼 때는 그 기존의 인도인들의 믿음을 완전히 뒤엎어버린, 정반대로 어, 뒤엎어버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안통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저 멀리 있는 것을 본다든지 주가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그럼 윤회의 배후에 이제 숙명통에서 봤잖아요. 이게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했는데 그때의 배후에 작동하는 영원한 나라고 하는 아트만은 없더라. 그러면 이제 그 붓다가 질문을 받을 수 있죠. 그 뭐가 있냐? 이, 이 배후에 작동하는 메커니즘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여전히 붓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카르마야. 그것 때문에 굴러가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카르마는 붓다가 이제 설명하는 윤회 메커니즘의 키워드가 이제 카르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 붓다는 이 카르마를 도덕주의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어, 단순한 원리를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업을 지으면, 착한 일을 하면은 죽어서 좋은 곳에 나고, 악업, 나쁜 짓을 하면 죽어서 나쁜 곳에 태어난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런데 붓다가 자기 전생도 구십일 급까지 봤죠. 구십일 개가 아니고, 어, 우주가 구십구 번 만들어졌다가 없어지는 그, 그 동안의 자기의 전생을 보았고, 또 뭐 다른 사람 전생도 많이 봤겠죠. 그래서 그 작동하는 원리는 단순한데, 야, 근데 그 실제 양상은 좀 복잡하네, 이렇게 본 거죠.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는 이제 그 현실에서 착하게 사는 사람이 화를 입고 또 악하게 사는 사람이 뭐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니야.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사후 세계의 심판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해서 절마는 지금은 그럴지 몰라도 죽어서 벌을 받을 거야. 또 이 친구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지금은 고생해도 죽어서 어, 좋은 데 태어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직접 그 삼매에 들어서 어, 천안통으로 보니까 죽어서도, 죽어서도 어, 선업을 짓고도 어, 나쁜 곳에 태어나거나 악업을 짓고도 잘 먹고 잘 사는 좋은 곳에 태어난 것이 있더란 말이죠. 복잡하네? 생각보다 복잡하네? 그래서 왜냐? 인과관계가 서로 중첩되어 있다. 왜냐하면 전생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전전생도 있고 전전생도 있고 계산이 복잡한 거죠. 정, 정산해야 될 게 되게 많은 거죠. 연결재무제표라고나 할까? 지분법이라고나 할까? 대단히 복잡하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것 때문에 아, 이게 간단한 거 아니네, 곤란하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즉 윤회 자체가 문제네. 윤회 자체가 곤란한 일이다. 윤회 자체에서 벗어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윤회가 아니라 윤회에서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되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옥을 비유하는 것이죠. 뭐 감옥을 좀 더 살만한, 견딜만한 곳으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되고 감옥으로부터 벗어나는, 감옥에서 나오는, 석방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된다 라고 이제 그 윤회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인도, 그 당시에 인도적 믿음, 힌두교의 그 브라만 아트만의 윤회의 믿음하고는 많이 이제 다르죠. 많이 뒤집은 것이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붓다가 숙명통에서 알아낸 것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알아낸 게 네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전생, 전생, 전생 보니까 그때도 나라고 했고 저때도 나라고 했고 무수한 나가 있었다. 어? 나라고 하는 것이 무상하네. 늘 있었던 게 아니네. 이때는 이 모습, 저때는 저 모습. 그것을 관통하는 뭐 불멸의 뭐가 있는 건 아니었네. 어, 이거 정말 무상하다. 두 번째, 그 사이에 아까 이야기한 불멸의 그 관통하는 일관된 진정한 나는 없었다. 무아잖아요. 세 번째는 그 내, 그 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아트만, 이거는 이제 불멸의 한 덩어리 영혼이잖아요. 근데 이게 나야 라고 경험한 그 나라고 하는 것이 한 덩어리가 아니더라. 이게 이제 그 유명한 불교적 접근법인데, 이게 뭐냐면 해체주의거든요. 해체. 요소로 나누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한 덩어리가 아니고 오온이었다. 오온은 색, 수상, 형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색은 색이고 수상, 형식은 명이라고 하는데, 색은 다시 지수, 화풍, 네 개의 물질적 요소, 그리고 정신적인 요소는 수상, 형식, 느낌, 생각, 의지, 어, 기억이라고 하는 수상행식이라고 하는 또 정신적인 요소 네 가지, 이렇게 여덟 가지가 어떻게 보면 결합된, 구성된 것이구나, 한 덩어리가 아니구나, 요소로 분해되는 것이구나 라고 아트만 개념도 깨버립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런데 이 오온은 내가 통제할 수가 없네, 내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제가 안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된다? Out of control. 그러니까 그것은 괴로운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숙명통에서 무상고 무아는 거의 알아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건 결론이잖아요. 왜 그렇게 되는가 하는 것을 알아낸 게 천안통이다. 그래서 그걸 뭘 가지고 설명한다? 연기법을 통해서 결국 결론적으로 무상고 무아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천안통에서 알아낸 것을 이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우리는 윤회하는데, 불교는 이제 뭐 윤회까지는 받아들이죠. 윤회하는데 윤회는 업의 결과다. 어, 비슷한 얘기입니다. 어, 뭐 힌두교랑. 근데 이 업의 결과는, 업의 결과는 그 갈애에 있다. 갈애는 어, 이 애착을 가지는 거잖아요. 마음에 사무친 거잖아요. 그것은 그러니까 언젠가 아, 밖으로 끄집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윤회는 어, 업의 결과다. 아, 그리고 그 업의 가장 핵심적인 연결고리는 갈애, 목마른 음, 갈증, 목마른 욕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두 번째는 어, 우리가 이제 그 윤회라고 하는 메커니즘을 조사하는 목적이 뭐가 돼야 되냐. 그건 좋은 윤회를 하자. 즉, 아까 이야기한 감옥을 치장하자. 뭐 견딜 수 있게. 그게 아니라고 했죠. 어, 윤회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알아낸 것입니다. 세 번째, 그럼 어떻게, 어, 어떻게 벗어나냐? 그 업의 결과니까 업을 소멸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또, 어, 뭐, 뭐 업을 때워야 된다든지 고생을 해야 된다든지 고통을 겪어야 된다든지 어, 지금 뭐 주어진 운명을 묵묵히 참고 견뎌야 된다든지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어, 업을 소멸하는 길, 윤회로부터 벗어나는 길은 갈애, 즉 내 내적인 욕망을 어떻게 소멸시키느냐에 달려있다. 그러면 지금은 몰라도 앞으로는 달라진다 라고 하는 게 이 윤회와 관련된 생각입니다. 자, 갈애를 그럼 어떻게? 여기서 또 불교적인 특징이 나타납니다. 갈애의 소멸은, 갈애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인 목마름이니까, 마음의 목마름이니까 심리적인 것이지만, 이것은 천지분간을 못해서, 즉 지혜롭지 못해서 어리석어서 생긴 잘못된 인식 때문에 일어난 것이니까, 이런 갈애를 소멸하기 위해서는 무명, 어리석음을 타파해야 된다. 이게 이제 불교가 지혜의 종교인 이유인 거죠. 그래서 무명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그럼 우리는 뭐, 뭐 잘 모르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불교적으로 보면 뭘 모르는 거냐? 어, 윤회, 업, 고, 괴로움과 관련해서 어, 무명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실을 모르는 것이죠. 무슨 사실? 세상은 연기한다. 세상의 모든 일은 연기한다. 어, 라고 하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고, 그 결과로 어, 결국 논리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은 무상하고 괴롭고 어, 그 다음에 영원한 자라고 하는 그런 것은 없다 라고 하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모르는 것이 무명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우리가 이것보다 저게 더 좋다, 이건 좋고 저건 안 좋다 라고 마음에서 이제 분간이 일어나는 순간에 그거는 여전히 우리가 무명 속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붓다는 그날 결-, 깨달음에 이르는 천안통에서 어, 천안통을 완전히 다르게 정의했습니다. 이 천안통이라고 하는 것은 비밀스러운 것을 아는 무슨 초능력이 아니고요. 윤회의 배후 메커니즘을 알게 되는 어떤 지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능력이 아니라 지혜다, 밝은 마음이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윤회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윤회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다. 진정한 해결책은 그것밖에 없다 하는 결론을 얻은 것이 이제 붓다가 천안통으로부터 얻은 지식이 되겠습니다. 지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붓다의 천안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